이성해 국가철도공단 이사장님, 네, 그 국토부 공무원을 몇 년 근무하셨습니까?
예. 삼십일 년 했습니다.
네, 자전거 좋아하십니까?
자전거는 취미로서 타고 있습니다.
네, 취미로 좋아하시고, 근데 취임 후에 자전거 구매를 지시하셨습니까, 직원들에게?
예. 네, 저 국가철도공단은 어, 친환경, 예, 교통을, 예, 예, 예.
제가 지시, 지시했냐고 물어봤습니다. 네, 네. 지시, 제가 질문한 거에 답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친환경 교통, 예, 실천 수단으로, 예, 비품으로 구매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구매 지시하셨습니까? 네.
예.
근데 사전 자전거는 구매가 불가한 항목인 거 아셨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알지 못했는데요.
역대 전임 이사장 중에 자전거 구매한 경우가 없다는 거 모르셨습니까?
예. 그 뭐 역대 전임이사장 없다 하더라도 어, 그 자전거 정도는 어, 비품으로서 살 수 있다 판단했습니다.
그건 본인 생각이신 거고요. 공직을 삼십 년 넘게 하셨는데 그 구매 지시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그것이 구매 가능한 품목에 있는지 아닌지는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실무적으로 이제 검토를 했다고 봅니다.
예, 그 정도 주의는 저는 기울여셔야 된다고 보는데, 어쨌든 그 국가철도공단에서는 구매한 적도 없었고 그동안에 또 구매가 불가하다고 직원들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결국 구매를 할 수가 없으니까 거래 업체에게 자전거를 사달라고 대신 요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전거가 이사장님께 전달이 됐죠? 이사님 그 자전거 타고 다니셨죠?
어, 관사의 비품으로 어, 비치를 해두고 있습니다.
네, 사진 한번 띄워주시고요. 네, 공, 공단으로부터 제공받은 저희가 사진인데요. 어, 이게 이 구매 내역이 없습니다. 이 만약에 정상적으로 구매를 했다면 이 자전거를 어, 구매 신청을 하거나 영수증이 있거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확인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 거래업체한테 이 자전거를 대신 사달라고 해서 그것을 받아서 이사장님에게 이 자전거를 제공했다면 이건 거래업체로부터 받은 뇌물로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사실은 그 구체적인 에, 구매 경위는 알지는 못했고요. 저는 제게 분명히 분명히 직원들에게는 비품으로서 공용으로 구매하라 지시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경위를 몰랐는데 뭐, 몰랐다고 하면 만약에 그 거래업체를 통해서 직원들이 이걸 사서 이사장님한테 자전거를 제공했다면 이건 뇌물입니까? 아닙니까?
어, 구매 과정에서 어떤 그 실수나 또는 오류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결과에 따라서 적의 조치를 하겠습니다.
철도공단 일을 그렇게 허술하게 하십니까? 물품을 구매해서 이사장한테 제공하는 그 물품인데 구매 내역이 없어요. 그리고 이걸 관련 거래 업체로부터 사달라고 대신 받았어요. 그리고 그걸 타고 다니셔요. 그 아무 문제가 없습니까? 지금 답변하신 태도가 제가 보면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아, 그것이 아니고요. 예, 저희, 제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에, 구매 과정의 실무에 대한, 예,
사과를 먼저 하셔야죠. 잘 못 살핀 것에 대해서. 비품이니까 문제가 없다니요. 그렇게 일을 하시면 됩니까?
삼십 년 동안 국토부 공무원으로 계셨는데 그 그렇게 구매 처리하면 안 되는 거 정도는 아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직원의 실수가 있었고 잘 못 살폈으니 내가 사과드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당연한 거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그 구매 경위를 파악을 하고요. 필요한 조치를
구매 경위 아직도 파악 못 하셨어요? 그 작년 초, 작년에 받으신 거 아닙니까? 타고 다니셨던 거고 이거에 대해서 그동안 얘기가 계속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관련 공무원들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그때 구매 담당했던. 다 승진했잖아요. 무리한 요구 받아준 공무원들 승진시켜가지고 보내신 거 아닙니까? 다른 데로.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는 국가철도공단의 다른 직원들이 기강이 서겠습니까? 신뢰가 가겠습니까? 제대로 일이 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임감사도 이 자전거를 요구했다고 해요. 상임감사한테도 자전거 전달됐죠?
그렇게 나중에 파악이 됐습니다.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물구녕에 구멍이 하나 나니까 댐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국가철도공단의 막대한 예산에 구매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관련 업체에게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그런 걸로 이사장에게 자전거 제공해서 승진하고 이렇게 되는 국가철도공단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물론 대다수의 직원들은 그렇지 않겠죠. 최고위직에 있는 이사장님께서 누구보다도 엄격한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조직을 운영하셔야죠. 이렇게 비품이니까 괜찮다는 식으로 설명하시면 됩니까? 국회에서 물어봤는데 제가 전후 사정을 알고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이런 태도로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의원님께 상세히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도로 이야기할 게 아니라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무조정실의 공직기강에서 이와 관련해서 칠말 팔초에 조사 진행했다고 직원들이 저한테 제보가 왔습니다.
예.
직원들이 보기에 얼마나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니까 저한테 제보를 다 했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부끄럽게 생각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이거는. 자, 장관님, 이 상황에서 알고 계십니까?
예. 일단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국무조정실에서 내용이 전달이 되면 그 부분에서 파악해서 장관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조치를 하시겠습니까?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어, 저희가 이 내용을 정확히 파악해서 어, 의원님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한테 온 제보에는 이 자전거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린 거 말고 다른 또 다른 고가의 자전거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의혹도 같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